I got a question. What's that? Well, if just being born is the greatest act.
안녕. 제 생머리예요. 많이 보셨죠? 많이 보셨나? 아, 제가 셀라딕스 이걸 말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 따줄게요. 이거 잘 따지네요. 그리고 이거를 주고 일단 이렇게 해주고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걸 발라주겠습니다. 아, 스포이드로 적당량을 덜어서 피부 개선이 필요한 곳에 발라도록 하겠습니다. 음, 엄청 촉촉한 제형이네요. 어, 근데 찐득찐득하지도 않아요. 음, 진짜 가볍게 발리는 느낌? 여러분 안녕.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저번에 사월, 오월 많이 썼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오늘은 어, 오랜만에 행궁동을 친구랑 다녀와서 음, 행궁동에서 뭐를 했는지 그런 영상이랑 그리고 제가 저번에 셀라딕스 협찬을 받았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한 달 동안 사용을 하면서 제 피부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게 되었는데요. 그럼 제가 행궁동에서 뭘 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유리랑 <laughs> 테네스를 가고 있습니다. 부끄럽네.
그럼?
냄새 대박.
괜찮.
이거 앞에 메뉴판이고 가져가셔서 보신 다음에 주문 결제 앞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아, 네. 어디 앉을래?
우와, 예쁘다, 이거. 아니, 그래서 음식, 음식 사진은 왜 없죠? 아, 이거다.
음.
이거. 이게 테네스 사무실이랑 이게 방화수류정.
어, 이거 이쁘다.
오, 이거 예쁜데? 나 이거.
이거 진짜 이쁜데?
나 이거 할래. 난 이거.
어. 난 아까 이거.
이거?
응.
그래.
테네스에 왔어요. 아, 나 왜 이렇게 토마스 기차가 계속 생각나.
뭐래? 토마스 기차? 토마스 기차 모르는 거 아니지?
뭐래?
<laughs>
샹그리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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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물티슈 가지고.
사이가
저희 여기 매운 고추 들어가 있어서 혹시 매운 거 못 드시면 고추 빼서 드세요.
맛있어. 오픈하면 진짜 재밌게 잘할 것 같아. 막 요리 유튜브 이런 거 있잖아.
사실 하고 싶은데 원래 할래 했거든.
응. 응, 해봐.
이것저것 너무 해야 될 게 많아서.
응.
Underneath it all, everything's actually all right. You're okay. You have more power than you might be giving yourself credit for. And if you have something that's going on in your life right now that's challenging or painful, I remind you,
그냥 그냥 숙제했는데 안 될 것 같아.
저랑 유리는 방화수류정에 왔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래. 화질 완전 확대되지?
그러게, 사실 아까 거랑 완전 다르다.
음. 여러분 안녕. 제가 저번에 셀라딕스 협찬을 받았었잖아요. 그거를 이제 한 달 동안 사, 사용을 하면서 제 피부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집에 와서 찍게 되었는데요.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이거를 한 달 동안 사용했거든요. 이 정도 사용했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피부에 나는 것들이 많이 줄었고, 그리고 여기 턱에 있던 흉터들이 조금씩 없어지는 것 같거든요. 저는 이 제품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씻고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 씻고 왔습니다. 쌩얼은 부끄럽네요. 일단 스킨케어를 해주겠습니다. 저는 항상 스킨을 바르고 셀라딕스 이거 앰플을 얼굴 사방에다가 뿌려줬거든요. 제일 좋았던 점은 진짜 묽고 그리고 찐득찐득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거든요. 그냥 바르자마자 흡수되는 게 너무 좋았고 제 피부랑은 진짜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엄청 예민하시거나 피부가 뭐가 나거나 그러신다면 이 셀라딕스 앰플 써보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셀라딕스 앰플도 괜찮아 보였다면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